이번 강진으로 삶의 터전을 잃은 튀르키예 주민들은 추위와 배고픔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구호품이 아직 전달되지 않아 잠잘 곳과 음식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세계 보건 기구는 이번 지진의 이재민을 2300만 명으로 추산했습니다. 김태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진앙지에서 멀지 않은 지중해 연안의 하타이 주입니다. 마치 폭격을 맞은 것처럼 주택과 건물이 무너지고 파손됐습니다. 하타이주에서만 1,200채의 건물이 파괴됐고, 살아남은 주민들은 삶의 터전을 떠나야 했습니다. 피해 지역에는 이재민들이 머물 곳이 긴급히 마련됐습니다. 당국이 설치한 말라티아의 텐트촌에 대피한 사람들은 당장 잠잘 곳을 찾았습니다. 한 켠에 불을 피워 젖은 신발과 양말을 말리며 추위를 피하고 놀란 가슴을 진정시킵니다. 그러나 텐트가 많이 부족해 걱정이 태산 같습니다. Çadır talep ediyoruz, hocam. 피해 지역 주민들이 빵을 사기 위해 긴 줄을 섰습니다. 부지런히 빵을 구원해지만 순식간에 동이 납니다.

이번에 2300만 명의 이재민이 발생했다고 추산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추위와 배고픔을 달래며 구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YTN 김태현입니다.